저는 옥천에서 태어났고 잠시 옥천을 떠났다가 다시 옥천으로 귀촌을 했습니다. 그리고 옥천에 와서 이 첫 전시회를 이렇게 열게 되었는데요. 이 전시회는 옥천의 뿌리를 내린 저로서는 굉장히 의미가 깊고 하나하나 준비하는 동안에도 제 고향으로 와서 제가 만든 이 작품들을 전시한다는 것에 굉장히 뿌듯함을 많이 느꼈습니다. 준비하는 과정도 행복했고 또 이렇게 전시를 하고 있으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고 뭔가 제가 여기서 자랐는데 여기에 뿌리를 내려서 좀 거목을 키워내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짚풀공예가 이준희입니다. 이곳은 옥천의 전통문화체험관이고요. 이곳에서 3월 22일부터 5월 8일까지 짚풀공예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이제 우리 조상님들이 일상생활용품으로 사용하던 그런 거를 저희들이 다시 구현해내서 여러 가지 거기에다가 기본 있는 데다가 또 창작으로 새롭게 발전시킨 작품들이 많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작품을 한번 보시면 자, 이 작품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장구예요. 자, 장구인데 이 속에 장구가 들어있습니다. 들어있는 걸 좀 찢어지고 이런 장구를 다시 예쁘게 이렇게 구현해 낸 거거든요. 그리고 이 소재는 왕골이에요. 왕골이고 이 속의 소재는 왕골 돗자리 버리는 거를 뜯어서 그걸로 이제 이거를 만들어낸 거고요. 네, 얘는 잘 아시죠? 얘는 북이에요. 이렇게 왕골과 사초를 이용해서 북을 엮었고요. 여기 끈은 질기게 하기 위해서 삼을 가지고 염색해서 사용한 그런 소재로 만들었습니다. 자, 이 작품은 올해 짚풀 런웨이 대회에서 제가 이제 입고 출전할 작품이거든요. 올해 이제 이 아이는 왕골로 만들었고요. 이것도 왕골로 염색한 이런 걸로 엮었고요. 그 다음에 얘는 신발이에요. 이 속에 장화가 들어있거든요. 장화 속에 신발을 왕골로 엮은 그런 작품이고요. 그 다음에 이 가방도 짚풀과 왕골과 이렇게 섞어서 그렇게 가방을 엮었습니다. 이 작품은요, 짚풀 런웨이 대회에서 제가 2회, 3회 때, 2회 때는 좀 더 단조롭게 옷을 만들었었고요. 3회 때는 조금 더 추가를 해서 이런 나비 문양이라든지 이런 끝동이라든지 이런 거를 다시 대서 제가 이렇게 다시 만든 2, 3회 때 런웨이 작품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풀, 사초 또 이런 걸 섞어가지고 제가 가방을 엮은 거예요. 그래서 런웨이 때 같이 이제 출전할 그런 작품이고요. 이 작품은 제가 가장 힘들었던 작품이에요. 이게 단지가 워낙 커서 얇게 엮어 들어가면 이 아이가 너무 서 있지를 못하거든요. 그래서 새끼도 굵게 들어가고 이 속에 있는 그 첫 줄은 굉장히 많은 집이 들어가면서 탄탄하게 하기 위해서 정말 손이 굉장히 많이 아팠던 그런 작품이고요. 이 작품에 올인해서 한 3개월 정도 걸린 작품이에요. 그리고 이제 우리 조상님들이 복이라는 이런 의미를 많이 가지셨기 때문에 저도 복자가 여기 하나, 이 뒤에 하나 이렇게 복자를 넣어서 엮었습니다. 이게 지게예요. 자, 이렇게 지게고 옛날에 많이 사용하던 우리 일상용품들이 이거 외에도 굉장히 많이 전시가 돼 있으니까 많이 오셔서 구경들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